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. 과연 종려의 운명은?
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。
낑겨야 되는데, 사람 사이. 아니, 노엘은 잘 되잖아, 이런 씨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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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안녕하세요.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.
오! <laughs> 올라간다! <laughs> 야, 이거 제한이 있는 건 건데? 하늘 올라가는 게? 너무 느리다고?
제가 한 우유.
뭐야? 오! 유라 때문에 안 된 거네.
언제 온 거야?
오! <laughs> 야, 나로다, 나로. <laughs> 야, 안 보여. 어디 갔어? 아, 저기 있다. 저기 도트. 이러고 마크하고 가볼까, 한번? 이 상태로 마크하고 가볼까, 좀? 돌 좀 캐고 옵시다. 막대기도 막대기인데, 솔직히 지금은 돌 캐는 게 더 효율이 좋아가지고. 클레 스킨? 클레 있긴 할 텐데, 굳이 껴야 되나, 그걸? 짠. 모락스 한번 확인해볼까요? 이게 셀레스티아로 가는 모락스. 아우, 주민 시끄러.
어?
와, 뭐야, 잠깐만.
<laughs> 나 걱정해주는 거야?
야, 어디야, 여기?
귀염둥이? 완전 감동인데? 나.
인간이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셀레스티아에서 떨어지는 모형탑 훈련! 오! 야, 여기 하늘 어디까지 올라간 거야, 이거? 땅 보이긴 하냐, 이거? 초특급 운석 돌파! 맨날 저기, 운석 날리더니만. 이제는 모락스가 운석이 됐네. 야, 낙공 해보자, 낙공. 낙공! <laughs> 와우. 초특급 우주 돌파. 대기권 이미 뚫었어, 지금. 성층권이야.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. 오, 뭐 보인다. 운석이 내가 된다. 야, 떨어지는 것도 한 세월인데? 뒤지겠다, 이거는. <laughs> 폴댄스.
A few moments.
거의 다 온 것 같거든요, 이제? 좀만 더 가면 될 듯? 야, 얼마나 많이 떨어지면 지금 <laughs> 저 레이저 같은 게 아래에 있어, 지금. 창에 없고. 뭐야, 이거. 저 이펙트 지금 아래로 가 있어. <laughs> 자, 드디어 대기권. 땅이 보입니다, 이제. 이거 리사 뒤지는 거 아니야, 이거? 과연 종려의 운명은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! 오, 뭐야, 살았어! <gasps> 그는 신인가? 아, 신 맞지요. 살았어. 야, 낙공은 전설이다. 종려 대단해. 역시 돌킹킹킹. 그는 신이야.